Wham 해체의 진짜 이유. 조지와 앤드류. 1980년대 당신도 Wham을 알았을 겁니다. Wake Me Up Before You Go Go, Careless Whisper, Last Christmas. 두 명의 잘생긴 남자 조지 마이클과 앤드류 리즐리. 완벽한 듀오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1986년 갑자기 해체했습니다. 왜일까요? 1975년 런던 부시 초등학교 12살 소년 두 명이 만났습니다. 조지 마이클 본명 조르지오스 파나이오투, 앤드류 리즐리. 즉시 친구가 되었습니다. 음악을 사랑했고 꿈이 같았습니다. 우리 81년 Wham 결성. 조지 1882년 첫 싱글 Young Guns Go For It 영국 차트 3위. 1984년 Wake Me Up Before You Go Go 빌보드 1위. 1984년 Careless Whisper 조지 혼자 부른 곡 전 세계 1위. 1984년 Last Christmas 조지가 모든 악기 연주, 앤드류는 뮤직비디오만. 문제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조지는 재능, 작곡, 보컬. 앤드류는 춤, 외모. 진짜 천재는 조지야. 앤드류는 뭐 하는 거야? 1985년 4월 Wham 중국 투어. 체육관 1만 2천 명 관객. 무대 위에서 조지와 앤드류는 웃었습니다. 하지만 뒤에서는 이미 결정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야. 1986년 6월 28일 웸블리 스타디움 The Final Concert. 7만 2천 명 팬. 마지막 곡 The Edge of Heaven. 조지와 앤드류가 포옹했습니다. 둘 다 울었습니다. 조지 마이클은 솔로 슈퍼스타. Faith, Freedom, 90, Jesus to a Child. 1억 장 판매. 앤드류 리즐리는 솔로 앨범 실패. 레이싱 드라이버로 전향. 음악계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평생 친구였습니다. 싸우지 않았고 서로를 존중했습니다. 앤드류 조지는 천재였어. 나는 그걸 알아. 2016년 12월 25일 조지 사망. 앤드류 리즐리가 SNS에 올렸습니다. Heartbroken, 심장이 부서졌다. 사진 한 장. 어린 시절 조지와 함께 찍은 사진. 2017년 장례식. 앤드류가 관을 들었습니다. 40년 친구를 마지막으로 보냈습니다. Wham 은 끝났지만 우정은 영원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